안녕하십니까, 소소한 캠핑카 서재필입니다. 잠깐 완성차 하나, 저쪽에 있는 차 한번 이빨을 한번 까볼게요. 같이 가서 보시죠. 도색은 흰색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 남바는 8873 차량이고요. 8873 지금 현재 시동을 걸어 놨어 봐요. 일단 시동을 끄고, 키로수부터, 자세히 보시면 99,960, 키로가 되어 있습니다. 99,000 키로. 그 다음에 블랙박스도 달려 있어요. 박스 내비게이션 달려 있고, 그 다음에 싸제 오디오 잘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모르겠지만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천장 엠보싱 새거로 다 돼 있고, 시트도 새놈으로 다 돼 있습니다. 예, 그리고 세차했는데 어떤 놈이 또 올라갔네. 내가 올라간 건 아닌 것 같은데. 이런 제기랄. 여기도 또 어떤 놈이 또 올라갔네. 이런 썩을 놈, 우리 직원놈들이 올라갔나 본데. 자, 냉장고는 어떻게 돼 있냐? 냉장고는 이렇게 하면은 이쪽에서 열리고요. 이렇게 하면은 이쪽에서도 열려요. 그러니까 양쪽에서 다 열리는 냉장고, 양문형 냉장고예요. 그리고 배터리는 야마비시 지금 낮에라 이렇게 충전이 되고 있습니다. 태양이 멀쩡히 떠 있는 날은 저게 자체 충전을 잘해요. 그리고
MD용 히터로 따뜻하게 보내세요.
MD용 히터로, 히터를 가동한다고 한국말로 주절주절 떠들고 있네.
히터를 가동합니다. 히터 가동을 중지합니다.
예, 이렇게 쓰기가,
MD용 히터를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다른 외국 제품들은 말을 안 하는데 벙어리 마냥 얘는 말을 하고 혼자 떠들고 그래요. 그래서 중국산이, 예, 요거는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MD홍. 싸지만 고장이 안 나면 좋은데, 고장이 나면 저희가 막바로 1대1로 교체를 해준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AS 기간은 꼬박 1년입니다. 그리고 2년 쓰다가 와도 특별한 이상이 없으면은 저희가 어지간한 건 다 그냥 해드려요. 그리고 천장에 조명등이 두 개가 달려 있고요. 침상은 이렇게 돼서 이렇게 누르면은 내려가고, 이렇게 올라오고, 이렇게 하면 또 내려가고, 여기는 수납, 여기는 앞에 거는 두 개가 수납이고, 비오고 눈비 바람 불을 때 이 안에서 꺼낼 수 있는 거는 간단하게 여기, 그 다음에 테이블은 이쪽 두 번째 칸에 들어가 있습니다. 앉아서 밖을 바라보면서 뭐를 할 때 이게 up 테이블이 우회로 또 하나 와 있습니다. 옆으로 사이드장으로. 전자레인지도 있어요. 네, 오징어 같은 거 구워 먹을 때 전자레인지가 좋겠죠. 도색은, 외장 도색은 이렇게 그냥 흰색으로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보이는 거는 태양광이에요. 태양광이 340이 올라가 있습니다. 뒷문을 열었더니 또 수납함이 서랍식으로 있네요. 예, 쇼! 쬐끄맣죠. 한 뼘, 두 뼘 반, 두 뼘 반짜리, 예, 작은 수납이 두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외부에서 밥을 먹으려면은 테이블이 있겠죠. 이렇게. 예, 왜 이렇게 길게 만들었어 이거? 나무 많이 들어가게. 자, 그리고 옆에는 전기장치가 또 돼 있습니다. 220, 그리고 USB 꽂을 수 있게끔 되어 있고, 창문에는 커튼이, 싸구려 커튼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아주 싸구려는 아니고요. 예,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막 잡아 당겨다가 고장도 잘 안 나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왜 덜렁거리지? 붙었다 떨어졌다. 예, 붙었다 떨어졌다 그렇네요. 이거는 다시 붙여야 되겠네. 그리고 뭐 별다른 게 없어요. 자, 있는 거는 바퀴도 달렸고 백미러도 달려 있습니다. 볼록이 렌즈도 달려 있고 어닝이 달려 있네. 와, 완전 풀옵션인데. <laughs> 이쪽을 열어볼까요? 아, 어떤 씹새가 이렇게 또 신발을 신고 여기 겨울로 갔어. 우리 직원놈이면 때려 죽여야 되겠는데. 여기는 물통에 외부 샤워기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한전 충전기 들어가 있고. 아, 이게 뭐 이렇게 번쩍거려?
예. 괜찮네요. 여기 보시면은 어닝 등이 설치가 되어 있네요. 아주 잘했어요. 밖에서 밥 먹을 때 어닝 등이 없으면 어두컴컴하니까 밥을 못 먹겠지만 어닝 등이 달려 있습니다. 코브라 대가리도 달려 있고. 이거 좋은 점 설명해 드릴까? 밖에서 뭘 씻으려고 할 때 있잖아요. 얘는 집에서 평소에 쓰던 거예요. 이렇게 해놓고 샤워를 해도 돼요. 내가 이걸 선택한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여기서 밑으로도 쓸 수 있고 위로도 쓸 수 있고, 물을 많이 넣고 어두컴컴한 데서 혼자서 빨개 벗고 샤워도 가능하다, 이 코브라가. 그래서 도메틱을 쓰지 않는 이유 첫 번째는 얘 때문에 사용 빈도가 얘가 더 훨씬 좋다. 그래서 요걸로 선택해서 작업을 합니다. 예, 괜찮죠? 여기다 놓고 샤워를 하는 거예요. 안 된다고요? 돼요. 제가 해봤어요. <laughs> 그리고 실내 내장은 굉장히 깔끔하게 잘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트렁크는 잡았다가 당겼다가 비상 탈출, 밖에 view를 보고 싶을 때 안에서 열고 이렇게 열고 문을 여닫을 수 있는 장치는 있습니다. 엠보싱도 뒤에 트렁크까지 다 되어 있고요. 예, 매트는 자꾸 앉아봐서 출고하는 날 저희가 장치를 해드려요. 이제 갖다 드리는 거죠. 그래서 이 차량은 얼마냐? 예, 9만 킬로 뛴 거예요. 그래서 2810에 2180에 <laughs> 이전비 70만원 이렇게 돼 있습니다. 무시동 히터는 어디 있냐? 무시동 히터는 그랜드 스타렉스에 항상 보면 구멍이 있는 데가 여기 있어요. 이 구멍을 여기다가 설치해 놓은 이유는 여기가 가장 좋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바람도 잘 들어가고 바람도 잘 나오고, 그래서 요 차량은 2180에 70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거를 완성을 해놨어요. 계약을 했다가 계약이 취소가 됐어요. 어떻게 취소가 됐냐면 할부를 진행을 했는데 할부가 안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짜증나요. <laughs> 할부가 안 나와서. 할부가 안 나오시는 분들도 더러더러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요 차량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영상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요. 완성차는 하나 저쪽에 몇 대가 있냐면 둘, 셋, 넷, 다섯, 여섯 대가 있어요. 저쪽에 하여튼 여섯 대가. 아, 추워, 씨. 아, 추워, 손 시려. 아, 그리고 이스타나 여기 있죠? 이거 5390, 5390은 현재 판매가 됐습니다. 그래서 수리를 조금 해야 될 부분이 있는데 그걸 하러 갈 거예요. 예. 자, 우리 사장님들 좋아요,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 영상 여기까지 보셨으니까 여기저기 홍보도 좀 많이 해주세요. 차 스텔스 차박이든 캠핑 초보든 누군가 뭔 짓을 하려고 그러면 용기가 있어야 돼요. 그 용기를 가지고 있는 분들이 차를 소유하는 거예요. 자, 용기를 내시고 주말에도 일을 하고 있으니까요. 오셔가지고 차 구경하러 오세요. 커피도 한잔 드시고 좋아요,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 여기저기 홍보도 많이 해주시고 감사합니다. 손이 시려워갖고 못 들고 있겠네, 카메라를. 들어들 가세요, 형님들, 누나들, 저 우리 아우님들 들어들 가십시오. 감사합니다.